아이고, 비가 안 오네. 비가 그쳤구나. 아이쓰리 안녕. 데드 열심히 하고 있어 또? 데드에 미쳐서? 책 왔어? 개봉박두? 장당맨? 책 도착? Oh my god. 아, 너무 기대된다. 잘 나왔어? 드디어 책이 나오다니. 떨리는데? 오, 그럴까? 그럴래? 집에 한 8시 이후엔 집에 있을 것 같긴 한데. 오, 대박. 대박. 이제 세미나랑 계획 세워야 되겠네. 어떻게 할지. 출판 기념회랑 다. 훈이 오랜만에 왔네. 나 학교 다니느라 바쁘지? 학교 편입했다 그랬나, 훈이? 입학했다 그랬나? 무료 세미나니까 사람 많이 오겠지? 몇 명씩 해. 회의를 좀 해봐야겠다. 몇 명씩 하는 게 좋을지.
좀 많이? 30명씩 한 4번? 120명. 아, 간호학과 같구나. 힘든 일을 선택했네. 간호사란 직업이 좀 힘든 직업 아닐까? 오, 대단한데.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왜 먹으면 왜 안 돼? 간호에서 간호로 편입은 뭐야? 학교를 바꾼 건가? 아, 뭐 전문대에서 4년제로 뭐 한 건가? 모르겠다. 그쪽은. 아, 좀 좋은 학교로 조금 더. 아이스크림 먹으면 왜 안 되는 이유가 있어? 뭐 시험 나가? 아, 아니면 뭐 당뇨가 있나? 비만? 아이스크림도 허락 받고 먹어야 돼? 아이스크림 먹는다고 몸 못 만드나? 아니 뭐 시기적으로 뭐 몸이야 뭐 만드는 거야. 운동 꾸준히 하고 점차적으로 변해야지 뭐. 일반인이 뭐 얼마나 타이트하게 한다고. 아니, 쓰레기 같은 것만 매일 골라 먹으면 모를까. 아, 방학 때 해보려고 그러는구나. 시합 준비할 때 헬스에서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 비중대로 계산해가지고 맞춰서 하려고. 우은 아카데미는 이제 8주로 바뀌었어.
오후반 아니면 오전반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고, 오늘 5월 1일, 5월 2일. 그러니까 원래 4주 프로그램인데 1 플러스 1 프로그램이야. 4주 등록하면 4주 더 해주는 프로그램이지, 사실은. 굳이 따지자면 한 번 무게로, 두 번 무게로 하나의 방법론이 될 수 없는 건 뭔데? 뭐 방법론이야. 모두가 방법론이지. 내 목적이 뭐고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결국은 되는 거지. 뭐 방법론이. 근데 이제 방법론이 적합한지 안 적합한지는 트레이닝의 목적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이제 바뀌는 건데, 그러니까 뭐 너는 혼자 하잖아. 더 좋은 세트법이 널렸지. 해외 선수 트렌드를 왜 따라해? 선수가 아니고 수준이 다른데. 초보자는 초보자 프로그램, 중급자는 중급자 프로그램, 상급자는 상급자 프로그램이고, 선수 프로그램은 그냥 재미로 보는 거지. 선수 프로그램이 나한테 맞을 확률은 없잖아. 당연히 더 좋은 세트법은 많겠지. 지금 내가 어떤 수준이고 어떤 트레이닝을 하는가를 내가 정하는 거지. 이게 뭔 소리야. 해도 되고 안 되고가 어딨어. 내가 트레이닝을 어떻게 계획하느냐가 트레이닝 그 세트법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떤 방법으로 어떤 체력 요인을 하는가를 계속 고민하는 거지. 갑자기 좋고 나쁘고 세트법이 어딨어. 그냥 한 무게로 뭐 몇 세트에 몇 개 하는지 테스트 해볼 수도 있는 거고, 다양한 무게로 뭐 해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거를 이제 지금 내가 어떤 세트법이 나한테 주요할지 그거를 주당 운동 강도 보면서 정해서 하는 건데, 그거를 좋은 세트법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뭔가 착각하고 있는 거지.
아, 정원은 없어. 근데 아직 너무 많아서 못할 정도 되면 뭐 안 받고 이럴 수도 있겠지. 근데 그 정도로 많아지, 많아야 20명? 근데 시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일 많을 때가 한 20명, 지금은 10명도 안 되니까. 6일 해도 7일 해도 되고 5일 해도 되고 그거는 주당 운동 강도를 어떻게 내가 확보할 것인가지. 아니 선수들이 4일 한다고 내가 4일 한다는 거는 그거는 말이 안 되지. 내 수준에서 지금 다들 6시에 제일 많이 와. 늦게 오는 애들이 한 7, 8시에 오고. 열심히 하는 애들이랑 같이 하려면 6시 반, 6시에서 6시 반. 그때 시작하는 게 제일 좋지. 나도 그때 시작하고. 빈도는 숨이 돌아올 때까지 시간에 따라 다른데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뭐 숨 돌아오고 회복된 다음에 하는 게 좋지. 근데 물론 뭐 빈도를 짧게 해서 뭐 타바타 같은 걸로 해가지고 짧게 해서 짧은 시간에 많은 반복수 하는 트레이닝이 나쁜 건 아닌데, 근데 뭐 평소에는 그냥 쉬는 시간은 좀 회복된 다음에 하는 걸 난 추천하는 편이야. 너무 타이트하게 들어가기보다는 막 시간 재면서까지 하는 거는 좀 반대 하는 편이야. 6시에 시작한 6시에 이제 문 열고 프로그램 쓰고 하면 이제 한 6시 반쯤 시작하지, 운동은. 6시에 와서 뭐 옷 갈아입고 어쩌고 저쩌고 뭐 보충제도 먹고 커피도 먹고 그렇게 하고 한 운동 딱 한 6시 반에 시작하는 것 같아, 평균. 우리 복근으로 시작하거든, 복근 운동. 복근 운동하고 보통 이제 벤치하고 어깨하고 뭐 등하고 하체하고 이런 식으로.
여름에 훈이는 열심히 할 것 같은데. 원래 열심히 아마 우리 송파대회 9월에 아마 송파대회 있어가지고 다들 그때 열심히 할 때일 거야 아마 여름에. 우리가 송파구 대회 목표로 대부분 하고 있어가지고. 훈이가 몇 년생이지? 아, 98? 95랑 원구 씨랑 동갑이구나. 98년생도 있고 보통 다 형들이라 95년생이 많아. 98도 있고. 발목 높이에서 뭐 50개 5세트 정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는 추천하지. 안 중요한 건 없지. 데드리프트 예를 들어서 만약에 140으로 13개 할 수 있으면 140으로 5세트에 몇 개 하나 뭐 테스트 해봐도 되고 하루는. 그리고 다음 날은 뭐 100kg로 뭐 25개씩 5세트 해봐도 되고 뭐 그런 식으로 그냥 매일 좀 나눠서. 그러니까 하루에 모든 막 이상적인 거를 하루에 하려고 그러니까 자꾸 고민하는 거잖아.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
뭐 하루는 뭐 160으로 10개 하고 뭐 140으로 20개 하고 100으로 30개 하고 마무리할 수도 있는 거고, 하루는 뭐 160으로 5세트 할 수 있고, 하루는 뭐 이렇게 날을 나누라고 해서 무분할 시키는 건데 하루에 막 이상적인 걸 하려고 그러니까 자꾸 고민을 많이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 고민 자체가 지금 무분할을 약간 무용지물로 만드는 고민이잖아. 그 왜 선택의 문제로 만들어 놓고선 하루에 모든 거를 다 해야 될 것처럼 왜 그런 착각 속에서 계속 고민을 하고 있어. 그런 고민을 하지 말자고 무분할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13개 하는 중량도 하고 싶은데 어떡하지? 월요일날 그럼 13개 하는 중량을 5세트 하고, 20개 하는 중량은 화요일, 30개는 수요일, 100개 이상 고반복 목요일, 타바타는 뭐 금요일. 이렇게 하면은 뭐 빈틈이 없잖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를, 아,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런 고민을 할 필요 없게 하려고 무분할을 하라는 건데 그런 고민을 하고 있으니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하루만 데드를 일주일에 한 번 해야 되면 고민이 될 수밖에 없잖아. 아, 이렇게 하면 요게 부족하고 이렇게 하면 저게 부족하고. 근데 이거는 매일 기회가 있는데 왜 그걸 고민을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가 좋은 세트법 이런 거가 필요가 없지. 좋고 나쁘고가 없지. 일주일에 7일이나 기회가 있으니 데드가 그렇게 좋으면 7가지를 할 수 있잖아. 5세트씩만 해도 주당 알찬 35세트에 데드리프트를 할 수가 있는데, 응? 그런 고민을 왜 해? 마스터 드림 남자는 힘이다. 왜 저걸 아이디를 왜 저걸로 했을까? 근데 그러니까 안 중요한 게 없으니까 다양한 중량을 뭐 무거운 거 드는 날, 가벼운 거 하는 날, 적당한 중량 하는 날, 섞어서 하는 날, 뭐 이렇게 하려고 해서 무분할을 하는데 왜 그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하루에 아 이거 하면 이거가 부족하지 않을까요? 저거 하면 저거 부족하지 않을까요? 이런 고민을 왜 해? 책 이름은 헬스토피아.
아마 요번 주에 교보 등록하고 하면 아마 다음 주에는 교보문고에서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아이쓰리야 이해했어? 근데 약간 그런 1RM 이런 거는 별로 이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반인들한테는 필요 없는 거야. 트레이너 하려면 그런 생각에도 좀 벗어날 필요가 있어서 그냥 얘기한 거야. 트레이너 한다고 하니까. 그냥 그런 뭐 1RM 들고 무거운 거 들고 이런 거는 별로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라서. 아니, 안 읽어봤어. 안 읽어봤는데 그거 읽고 바보 같은 짓 하는 애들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거 보고 이상한 짓 하는 애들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대충 무슨 내용인지는 들었는데 약간 왜곡이 좀 심한 것 같더라고. 뭔가 타고나야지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 그래야 되나? 스트렝스 프로그램 같은 뭔가 근육이 있는 사람들이 좀 힘을 늘리고 약간 이런 쪽에 그지. 그냥 일반인들이 그런 거 따라하다가는 보통 다치는 경우가 많고, 그러니까 3대 중량만 무리하게 올리면 되는 줄 알고 그런 사람들이 많아. 음, 나는 그냥 우리는 그 컨셉이 많아. 그러니까 우리는 컨셉을 많이, 뭐 BPM 테스트나 뭐 아니면 뭐 부분 반복 좀 그냥 기존 트레이닝이랑은 좀 달라서 그런 기존 개념들을 사용하진 않아 우리는.
그러니까 뭐 다양한 시도를 그냥 하는 거지. 아, 이건 뭐 몇 개씩 뭐 20개씩 10세트, 30개씩 10세트, 뭐 25개 10세트 뭐 이런 도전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냥 뭐 부분 반복 그냥 조진다든가, 아니면 뭐 타바타 몇 킬로를 몇 세트에 몇 개 하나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우리 헬토 스타일의 그런 지표들이 따로 있어가지고 뭐 그런 사람들이 사용한 지표들을 별로 쓸 일이 별로 없지. 우리는 할 게 너무 많으니까. 뭐 BPM 테스트 할 때도 있고 뭐 사다리 푸시업, 뭐 우리는 스토리가 되게 많아. 우리 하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뭐 기존 거를 막 이렇게 할 그럴 여유가 없다고 그래야 되나? 음. 악으로 깡을 돌리라고 써있다고? 안녕. 헬스토피아 책을 재밌게 보도록. 안녕.